자연산 민어를 포 떠서 보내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. 정말 맛있는 자연산 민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고 특히 팔구미하고 구미십미가 굉장히 많이 저렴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소개시킬 게 한띠 먹갈치입니다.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한띠 먹갈치는요, 가격 대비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어, 목포 먹갈치여서 정말 부드럽고 맛있고요. 어, 금액은 그때그때마다 다 다릅니다. 이제 사이즈마다 다 다르고요. 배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경매가가 항상 일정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목포 먹갈치여서 정말 부드럽고 맛있고 한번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드십니다. 그 다음에 어, 오늘 보시면은 중대 먹갈치입니다. 통통한 삼지고요. 사분의 일 상자 열두 마리, 열세 마리 정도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정말 맛있는 목포 먹갈치고요. 어, 한번 계속적으로 주문을 정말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. 중대 먹갈치는 정말 많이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고요. 갈치가 많이 자란 게 느껴집니다. 한 띠보다는 이제 중대 먹갈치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왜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갈치가 커지니까요. 그 다음에 어, 백육십 미 정품이고요. 어, 현재 어, 가장 많이 나가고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원하는 상품 중에 하나가 이 중대 아, 백육십 미 정품입니다. 그 다음에 백이십 미 파조기도 갖고 온 상태고요. 어, 파조기는 이렇게 약간 상처가 난 걸 말합니다. 당연히 정품에 비해서 국내산 참소라고요. 자연산입니다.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고 감사합니다.